근데 이게 자세 안 좋아서 문제 생겨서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많고, 일자목 아까 말씀드렸죠. 앞뒤로 좁아지는 옆에서 그래도 버텨주는 기둥이 있지, 이게 너무 힘줘가지고 허벅지가 많이 아파요. 심폐기능도 왜 쓰느냐? 마찬가지예요. 이게 휘면은 협착증, 우리 흔한 거 아까 말씀드렸죠. 앞뒤로 좁아지는 화살표가 오른쪽에 보이네요. 앞에서 디스크는 천천히 달아갖고 밀고 나오고 뒤에선 버틸라고 인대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악순환됩니다. 점점 좁아져서 신경이 더 눌리게 되고, 그러면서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마찬가지 증상들이, 증상은 디스크 증상이랑 비슷하게 나타나셔요. 근데 중요한 차이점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원인은 관절이라고 했죠. 척추도 닳아가서 생기는 거고 퇴행성 변화고, 관절염, 척추에도 관절염 생겨요. 염증 생깁니다. 그리고 주변에 뼈 모양도 같이 굳어지면서 커져요. 비대해진다고 하고 연골은 좁아지고. 그러다 보면 틀어지기도 하고, 틀어지면 협착 생길 수밖에 없어요. 신경이 꺾이니까. 마찬가지로 뼈 모양이 비대해지고 인대도 같이 두꺼워지면서 염증 생기면서 안에 공간이 더 좁아지면서 생길 수 있어요. 척추에 대한 관절염. 또한 퇴행성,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 외상성으로 해서 협착 생기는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달라요. 디스크에 더 가까워요. 신경 나가는 신경공, 추간공이라고 해서 척추체 사이 양쪽에 다리로 엉덩이로 뻗치는 발끝까지 가는 신경들이 있는데 거기 구멍은 좁아요. 좁은데 디스크가 그쪽에 튀어나와서 거기 껴버렸어. 단순 디스크가 아니라 그쪽 신경이 나가는 공간 자체가 좁아졌다 그래서 추간공 협착 또는 신경공 협착이라고 해요. 그래서 치료 방향도 조금 다르긴 합니다. 어쨌든 그것 때문에 협착은 생길 수 있다. 그 다음에 증상. 제일 흔한 거는 파행이라고 해요. 파행. 걷는 게 힘들어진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서는 게 힘들어지고, 맨 끝에 나온 거 하지마비는 진짜 심할 때니까 생각하지 마시고, 저린 거는 신경이 눌리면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고, 그래서 걷기 시작하면은 아침에 서서 허리가 한 변에 안 펴져. 신경 건드리는 거예요. 유연하게 잘 펴줘야 돼요. 스트레칭 하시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생각보다 잘 버티십니다. 그리고 증상 자체는 걷다 보면은 내려앉아 있으니까 더 내려앉으면서 신경이 점점 걸을수록 낑겨요. 단순 디스크랑 다릅니다. 디스크 터진 거랑 달라요. 그래서 디스크 환자분들은 아까 앉았다 일어나거나 허리 구부려서 뭐 양말 신거나 세수하거나 그럴 때 더 아프다고 하시고, 협착증 있는 분들은 그럴 때보다 걷기 시작하면 나 몇 발자국 못 걷겠다 심해지면, 예전에는 한 정거장 500m 걸었는데 요새는 5분도 못 걷겠다. 100m 걷는 것도 힘들다. 요 앞에 마트 갔는데 허리 아파서 죽는 줄 알았다. 그런 식으로 생기는 거예요. 디스크가 점점 눌려서 가뜩이나 좁은 신경 더 눌러서 그렇습니다. 걸을 때마다 내려앉으니까.
근육이 못 버텨서 그런 것도 한몫합니다. 다음 마찬가지예요. 허리에 문제가 있다. 단순 근육통은 2주 안에 좋아져요. 그리고 조금 걸으면 쉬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어떡하냐? 걷다가 잠깐 앉아서 쉬면은 또 괜찮아져. 서서 좀 걸어. 또 앉았다 쉬었다가. 그 거리나 그런 게 점점 줄어들어요. 병이 심해질수록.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아침에 더 힘들고 허리가 한 번에 안 펴진다. 마찬가지 증상. 관절 쪽에 문제가 있다. 척추도 관절인데 퇴행성 변화이기 때문에 척추 관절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주로 낮 시간보다는 아침이나 밤 아니면 날 흐릴 때 더 심해져요. 신기하죠. 왜 그러냐면은 신경 같은 경우에는 신경을 싸는 막이 있어요. 그래서 신경은 그냥 신경만 쭉 해서 여기부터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막이 하나가 밭에 버티고 있어가지고 글로 해서 뇌부터 해서 먹여 살려줍니다. 단백질을 먹여 살려주는 뇌척수액이 이제 흐르고 걔네가 신경에 단백질을 공급해주고 또 하나 역할은 쿠션 역할을 해줘요. 그래가지고 얘네가 쿠션 역할을 해주는데 그쪽에 상대적으로 바깥이 밤이거나 뭐 새벽이나 뭐 아침이야. 아니면 날이 너무 흐려 겨울철이야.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바깥이 저기압이 되잖아요. 그럼 얘네가 상대적으로 고기압이 되는 거예요. 가뜩이나 좁아진 신경은 더 눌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아프신 거예요. 그럼 경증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심하지 않아요. 심하지 않은데 건드리면은 퇴행성 변화니까 이거는 디스크랑 달라요. 저절로 좋아질 확률은 없어요. 버텨야 됩니다. 근데 경한데 미리 별로 심하지 않은데 한 번씩 아픈 정도인데 벌써 건든다? 우리가 수술하게 되면 얘는 감압술이라고 해요. 압력을 빼주는, 뒤에서 뼈 공간을 넓혀주는 수밖에 없어요. 인대를 좀 걷어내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경할 때 그렇게 하면 오히려 멀쩡한 조직을 더 파괴시키는 꼴이 돼서 더 아픕니다. 뼈대가 잡아주던 걸 더 파괴시켜줘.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럴 때는 마찬가지로 버티면서 근육을 키우고 운동을 하는 게 맞으신 거예요. 그래서 약 먹고 그 다음에 근육통이 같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근육완제도 같이 먹고 물리치료 하시면서 통증 줄이면서 버티는 거예요. 통증이 줄었을 땐 운동하시는 거고, 그리고 처음에는 아플 때 나 아파 죽겠는데 운동해야지 빨리 좋아져야지 해서 바로 걷고, 아픈데 다리까지 막 내려오는데 그러면 더 심해집니다. 좁아서 신경은 이 좁은 신경관 안에 간 안에 신경이 낑겨 있는데 자극이 되고 통증이 심할 때는 얘가 신경이 부은 상태예요. 부어갖고 더 심할 때는 안에 눌러붙은 상태예요. 염증이 있고 유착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건드리거나 계속 운동해버리면 더 부어서 붓기가 안 빠져요. 아플 때는 쉬셔야 되셔요. 며칠이고 쉬고 통증이 좀 가라앉는다. 약 먹고 물리치료해서 좀 괜찮아진다. 그러면은 그래도 계속 쉬냐? 안 되죠. 근육으로 버텨야죠. 근육 그때는 키우는 거예요. 운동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수영이나 걷는 거, 그리고 스트레칭 기본입니다. 이게 점점 이렇게 허리가 굽어져요. 아침에 안 펴지니까 이게 이러고 걷는 거 이렇게 점점 이렇게 되셔요. 그래서 스트레칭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시고, 다음에 중증 마찬가지입니다. 주사 맞는 방법이 있어요. 기름칠하는 방법이 있고, 옆에 신경근 차단술이라고 나온 것도 주사예요. 신경에 대놓고 쏘는 거고, 얘는 다리 쪽 심하신 분들의 그쪽에다 놔가지고 하면은 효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세네 번 맞은 안에는 70%에서 70점 이상 좋아지십니다. 안 돼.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3개월 못 버텨. 3개월이 뭐야. 일주일 열흘도 버티기 힘들어. 주사 맞아도 난 효과 모르겠다. 뭐 70점 좋아지냐. 나는 1, 2점 좋아지고 또 뭐 일주일도 안 돼갖고 다시 그대로 아프다. 찍어보면은 생각보다 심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때 후궁절제술이란 건 뒤에 있는 뼈예요. 척추 뒤에 있는 뼈, 척추를 싸고 있는 뼈. 그 안에 인대랑 디스크랑 그 사이에 신경이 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넓혀주려면 뼈를 좀 갈가내서 우리가 드릴로 갈아요, 의사들이. 해갖고 뼈를 걷어내는 거예요. 옆에 관절면은 아직 있으니까 그걸로 버틸 수 있다. 그렇게 보고 갈아내요. 그게 감압술, 후궁절제술이라고 해요. 후궁을 떼낸다 그래서 뒤에 활처럼 생겨갖고 뒤에 있는 활이다 그래서 후궁이라 그래요. 뼈 이름이 그래요. 그거를 이제 빼주면은 넓혀지겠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옆에 있는 신경 감압술에 포함되는 거고, 또 하나 아까 신경이 나가는 게 옆으로 나가는 경우 있다 그랬죠. 엉덩이 다리 쪽 가는 신경공이 있다 그랬어요. 척추체 사이에 구멍이, 엉덩이 다리로 직접 가는 신경이 가운데만 좁아진 게 아니라 그쪽까지 좁아졌어요. 근데 그건 관절 바로 앞에 있거든요, 구멍이. 근데 그걸 해결하려면 뼈를 걷어내는 수밖에 없어요. 관절면을 부셔야 됩니다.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그거는 갖다가 관절면 빼내고, 관절면 빼내면은 옆에서 그래도 버텨주는 기둥이 하나 없어지는 거니까 무너져 내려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인공 디스크로 디스크도 싹 갈아서 버팀목을 세워주고, 뒤에서 관절 역할은 관절처럼 막 움직이는 건 못하지만 뻣뻣하게라도 이 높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내려앉지 않도록 이렇게 쇠를 박아서 세워줍니다. 이걸 갖다 유압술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 같은 경우에 밑에 써있죠. 한 3개월 이상 보행에 지장이 있거나 계속 오다가 결국은 우리 800에 오래 하고 있으면 여기 힘 빠지고 감각 이상하고 그러듯이 그런 게 생기기 시작하면 그건 마비예요. 그런 게 생기고 시작하면은 그때는 이제 수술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다음 측만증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죠. 정상 척추 뒤에서 보면 이렇게 일자로 이쁘게 생겼는데 옆에서 벌써 휘었어요. 옆에서 휘면 어떻겠어요? 골반 높이도 틀어지고 골반도 틀어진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휘면은 어깨 높이도 달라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면서 좌우 균형이 깨져서 여기 중심 축만 아픈 게 아니라 골반, 고관절, 어깨 다 나가요, 솔직히. 예, 그래서 자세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 그리고 또 하나, 만 30 이후부터는 누구나 더 단다고 했죠. 처음에는 한 이렇게 휜 거 옆에 오른쪽 그림처럼 휘었는데 재봤더니 한 10도 휘었어요. 휘었네. 자세 신경 쓰세요 했는데, 그러고 10년 지났는데 따로 치료를 안 하고 본인 자세 신경 안 썼다. 15도 더 휘었어요.
70, 80 되셨다 그러면은 이렇게 펴버립니다. 그러면서 디스크다 관절이나 다 망가지니까 점점 허리는 굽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팡이 짚고 등 높이는 뒤에서 누가 봤더니 등 높이는 이거 엉뚱하게 이상하게 다르고 양쪽 균형도 안 맞고 그렇게 될 수도 있으셔요. 어느 정도가 있냐? 10도부터 병으로 봅니다. 10도 이하에는 아파서도 틀어질 수 있다고도 보는 거예요. 10도부터는 이게 단순히 아파서 틀어지기엔 각도가 심한데 그리고 만성적인 경우가 많아요. S자로 휘는 경우가 제일 많고. 그래서 10도에서 25도까지는 경증으로 봐요. 경증이지만 나중에 병 생길 확률은 일자인 사람보다는 두세 배 이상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는 일단은 도수치료. 선생님이 뼈대를 잡아줘요. 잡아주고 본인이 뼈대를 잡아주면 느낌이 오는 시점이 있어요. 재활의학과 선생님도 20번은 받아보라고 하지만은 제가 진료를 보다 보니까 한 5번에서 6번 받으면은 이게 예민하신 분들은 아, 이 느낌이 뼈가 맞는구나 하고 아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본인이 자세까지 같이 신경 쓰다 보면은 많이 좋아지셔요. 그리고 어릴수록 솔직히 이제 뼈가 한창 자라는 시기일수록 치료 빨리 할수록 좋아지긴 합니다. 그래 25도에서 40에서 45도 그때까지는 심한 거예요. 그때는 어르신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뼈대가 이미 굳었으니까. 성장기 때 친구들은 보조기 합니다. 보조기. 보조기는 3D로 제작해갖고 여기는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서 눌러주고 여기서 눌러주고 그렇게 힘을 분배를 시켜갖고 맞춰주는 거예요. 생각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뼈가 한창 자랄 시기에는. 식사 규칙적으로 하고 드시는 거를 약에서는 척추관절 약들은 무조건 추천을 합니다. 빈속에 먹으면 뒤집어지는 분들 되게 많으셔요. 그리고 또 하나 규칙적으로 생활하시면서 수면하고 그러시면서 드시는 게 맞고, 카페인, 커피 마시거나 녹차도 그래요. 콜라, 초콜릿, 그리고 담배, 술 같은 경우에는 약 작용 자체를 5배에서 6배 정도 뚝 떨어뜨립니다. 술 드시고 약 드시거나 그러시면 안 되셔요. 간만 손상당합니다. 자, 해로운 습관 여러 가지 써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앉아있는 것보단 서 있는 게 낫습니다. 앉아있는 자세에서 제일 안 좋은 건 우리 흔히 말하는 고스톱 치는 자세. 양반 다리하고 앉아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요새는 핸드폰 때문에 그런 거 많이 하시죠. 핸드폰 때문에. 허리는 굽어졌지 앞으로 휘어야 되는데 다리는 까지면서 다리가 까지면은 다리가 들거나 까지면은 얘가 굽어져요. 디스크에는 엄청난 하중이 가해져요. 양반다리하고 앉는 거 절대 하지 마십시오. 다리 꼬고 앉는 것도 안 좋아요. 그냥 앉거나 설 수 있으면 서 있는 게 맞고, 심하신 분들은 그냥 서서 생활하라고 하고 쉴 때는 그냥 누워서 쉬는 게 맞으셔요. 쪼그려 앉는 거, 무릎 꿇는 거 피하셔야 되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장시간 의자에 앉아있는 자세가 서 있는 것보다 안 좋아요. 그래서 운전하신 분들도 일어나서 스트레칭 하듯이 50분만 해서 허리 그냥 흔들어준다, 스트레칭 하라는 거예요. 그냥 뒤쪽으로 제껴보고 그것만 해도 더 버티셔요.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의자에 앉을 때는 이런 거 똑바로 앉아서 누가 5분 이상 버틸 수 있어요. 운동하신 분들 아니면. 등받이 있는 거 쓰셔요. 앉아 있어야 되면. 가급적이면. 등받이 없이 이것만 있으면 이렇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근육에 힘이 들으니까.
그리고 복부에 힘주라고 했죠. 복근까지 같이 써야 됩니다. 허리만 쓰는 게 아니라 복근까지 같이 써야 되고, 턱을 안쪽으로 끌어서 이거 똑바로 피란 얘기예요. 근데 이게 힘들다, 이거 했더니 여기만 더 아프다, 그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걷는 운동, 아까 수영은 아무나 할 수 없으니까 걷는 운동 추천드리는 거고, 무거운 물건 들어 올릴 때 무릎이 아직 성하다고 하는 분에 한해서 요렇게 허리 써서 하지 마시고 요렇게 들라는 얘기예요. 다음에 스트레칭 하는 거 1시간마다 50분마다 5분 10분씩 스트레칭 별거 아닌데 우리 예전에 국민체조 한 거 정도만 하셔도 쭉쭉 펴주고, 제일 좋은 거는 별거 아닌데 허리만 생각하면 목은 계속 돌려주고 앞뒤로 움직여주고 다 좋아요. 수건 갖고 하는 운동도 있고 그런 거 이후에 그 다음 제일 좋은 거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아까 받치고 그냥 이렇게 힘 한번 주는 거예요. 쭉 늘려주는 거예요. 기지개 펴듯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밑에 그림에도 써있죠. 컴퓨터 볼 땐 눈높이 맞춰서 좀 떨어뜨려서 90도, 90도 왔다 갔다 하고 한 번씩 스트레칭 해주고, 과한 동작을 하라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우리 굽지 않게 움직여주라는 얘기입니다. 코브라 자세, 요거랑 똑같아요. 서서 이렇게 하는 원리랑 똑같습니다. 허리를 펴주는 거예요. 전만을 유지하게. 왜냐하면 대부분 연세 드시면 퇴행성 되면서 이렇게 굽어지거든요. 근데 반대로 오리궁뎅이 이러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요구하면 더 안 좋아지셔요. 그 다음에 엉덩이 들어올리기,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근력에다가 엉덩이, 엉치부터 허리 쪽, 아래쪽 허리까지 근육에 힘주는 연습하는 거거든요. 이미 병이 있으면 더 망가집니다. 그래서 유명한 서울대 교수님은 요 자세는 상황 봐서 하되 가급적 하지 말라고 하시는 교수님도 계셔요. 서울대 재활의학과 교수님 중에 한 분은. 플랭크 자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했는데 코어 근육 키우는 거예요. 결국은 가운데 근육들, 복근하고 기립근까지 포함해서 얘네가 버텨줘야 얘도 버팁니다. 뼈마디 디스크도. 이렇게 했는데 엉덩이 이렇게 쳐들리면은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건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플랭크나. 이걸 일자로 쭉 떨어지게 힘주는 연습해야 됩니다. 이건 누가 봐줘야 되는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